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드 매출 실적조회 기능 개선을 통해 어떤 다양한 기능이 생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카드 매출 실적조회에서는 기본 설정이 부서 사원 현장 프로젝트만 기본 설정이 가능하였지만 항목이 추가되어 이제 카드 매출 실적조회 메뉴에서도 계정 과목 및 적유 품목과 분개 유형, 과세 유형, 전송 방법, 전표일자, 기타 코드 설정을 하여 카드 매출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일괄 변경에서 차, 대변, 계정 과목 항목과 적유 품목, 분개 유형, 과세 유형 등 전표 설정과 기타 코드 설정을 각각 체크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기타 코드 설정을 통해 부서 사원, 현장 프로젝트도 각각 체크할 수 있으며 환경 등록의 전체 탭의 이 번 코드 설정이 일 번 사용인 경우에만 활성화가 됩니다. 기존에는 전년도 불러오기를 통해 전년도에 설정한 기본 설정 값을 불러와야 했지만 선택 없이도 전년도 기본 설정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만약 당해년도 데이터가 없을 때 전년도 에프 팔 기본 설정 값을 불러옵니다. 하단 기본값을 클릭하면 기본 설정에서 설정한 기본값으로 변경됩니다. 오씨티 메뉴에서 사용되는 공통단축키입니다. 공통단축키를 알면 쉽고 간편하게 스크래핑 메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드 매출 실적조회 메뉴에 새로 생긴 다양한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